안녕하세요. 사잇꾼 사라입니다. 오늘은 노르웨이 세상의 꼭대기라고 하는 노르드캅을 저희가 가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이곳을 꼭 가서 사진을 찍고 싶어 해서 저는 어딘지도 모르고 이곳을 가기 위해서 노르웨이에서 계속 북쪽으로 저희들이 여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터널은 모터사이클 타는 사람들이 꼭 이 앞에서 사진을 찍는다고 저희 남편도 여기서 내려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 터널은 7km나 되는 긴 터널인데 이곳에는 모터사이클 타는 사람들, 또 자동차로 오는 사람들, 또 사이클, 자전거로 여기까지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곳곳에는 순록, 우리가 말하는 루돌프 사슴코라고 하는 reindeer들이 방목을 하는지 곳곳에 있습니다. 어쩔 때는 길로도 뛰어다녀서 차들이 조심스럽게 운전을 해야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어디를 가나 reindeer를 볼 수 있고 드디어 노르드캅 주차장에 도착했는데 아스팔트도 돼 있지 않는 그냥 돌 자갈밭입니다. 그래서 주차장에서 내려서 먼 발치에서 이 노르드캅 지구본 같은 그 조형물을 꼭 그 앞에서 사진을 찍어야 된다고 그래서 먼 발치에서 일단은 저희가 영상을 찍고 또 그곳에 한쪽에는 카페와 박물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유럽 대륙의 최북단이고 백야 현상이 아주 유명해서 Midnight Sun을 담기 위해서 세계 각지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은 새벽 6시에 문을 열어서 새벽 1시까지 문을 엽니다. 그때까지도 해가 지지 않고 12시에도 해를 볼 수 있는 곳이 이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사진을 찍고 또 저쪽으로 가니 7개의 큰 둥그런 이러한 모양이 있어서 이게 뭔가 했더니 7대륙의 아이들을 거기다가 의미 있게 넣어놓은 그런 그림이라서 일본 아이, 뭐 브라질 아이, 또 태국 아이, 미국 아이 뭐 이렇게 해서 7대륙에 있는 아이들을 거기다가 의미 있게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박물관에 30불을 내고 들어갔는데 이곳에 들어가니까 여기에 성 요하네스 교회가 작은 채플이 있었고 또 지금 바라보는 이곳이 King's View라고 그래서 이 북극 쪽을 가장 바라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면서 또 예쁜 곳이 있어서 잠시 머물렀다가 오는 길에 길거리에 여전히 또 reindeer를 만났습니다. 바이바이.